안녕하세요. 카미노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저번에 쇼츠 영상을 올린 거를 혹시 보신 분들이면 알겠지만 어쩌다 보니 이제 제닌마이 SSR 캐릭터를 운 좋게 먹게 되었죠. 물론 이 캐릭터가 많이 사용이 되거나 필수로 가져가야 된다 약간 그런 캐릭터는 아니에요. 그런 캐릭터는 아니긴 한데 어떤 캐릭터인지 이 캐릭터가 이제 얼마나 좋은 성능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닌마이 한번 리뷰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한 발 제닌마이. 일단 속성은 환속성이고요. 스킬들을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일단 패시브입니다. 추격. 아군이 command 혹은 필살기로 적을 공격하는 경우 40% 확률로 동일한 적에게 최소 60%의 원거리 공격 데미지를 입힌다. 단 연계 필살은 제외가 되고요. 추격 스킬이 발동했을 때 제닌마이 상태에 특수탄약 버프가 되어 있을 경우 대상인 적에게 최소 80% 원거리 공격 데미지를 입히고 행동 제한을 부여한다. 20% 확률로. 그리고 만약에 제닌마이가 강화 탄약 상태일 시 적 전체에게 최소 70%의 원거리 공격 데미지를 입힌다. 추가적으로 받는 데미지가 30% 증가한다. 2턴 동안 지속이 되고요. 쉽게 생각하면은 아군이 공격을 했을 때 확률적으로 추가타를 넣어주는 형식입니다. 아군이 공격을 했을 때 확률적으로 추가타를 넣어주는 형식인데 이제 이 제닌마이 자체의 스킬 중에 자신한테 특수 탄약이나 강화 탄약을 부여하는 스킬이 있겠죠. 그 상태에 따라서 효과가 두 종류로 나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패시브 스킬입니다. 잠입. 자신의 HP가 50% 이하일 경우 배틀 중에 최대 한 번만 자신에게 은밀을 부여한다. 은밀은 4턴 동안 지속이 된다. 은밀 같은 경우는 단일 공격을 회피하게 하는 스킬이죠. 범위 공격은 데미지를 받고요. 그래서 생존의 면에서는 일반적인 캐릭터보다는 조금 더 뛰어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제 스킬입니다. 첫 번째 스킬, 그냥 평타죠. 사격. 지정 적에게 최소 90%의 원거리 공격 데미지를 입힌다. 자신이 특수 탄약 상태일 시 이전에 지정한 적에게 행동 제한을 부여한다. 그리고 자신이 강화 탄약 상태일 시 스킬이 변화를 한다. 적 전체에게 80% 원거리 공격 데미지를 입힌다. 추가적으로 받는 피해가 20% 증가한다. 2턴, 2턴 동안 지속이 되고요. 그러니까 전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보면은 특수 탄약의 상태일 때는 상대에게 행동 제한을 부여하는 효과가 추가적으로 적용이 되고, 자신에게 강화 탄약의 상태일 때는 상대방에게 디버프를 거는 스킬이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특수 탄약은 단일 공격이 되고 강화 탄약은 전체 공격이 되겠네요. 어지간해서는 강화 탄약을 많이 쓰지 않을까 싶어요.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두 번째 스킬입니다. 재장전, 특수탄약. 뭐 이름만 봐도 알겠지만 아마 자신에게 특수탄약 상태를 부여하는 스킬이겠죠. 한번 볼게요. 지정적에게 최소 100%의 원거리 공격 데미지를 입힌다. 추가적으로 행동 제한을 부여한다. 자신이 강화 탄약 혹은 특수 탄약 상태, 그리고 추격률이 40%일 시 추격률이 80% 증가한다. 자신의 강화, 특수 탄약 상태를 제거한다. 자신에게 특수 탄약 상태를 부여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적에게 데미지를 주면서 자신에게 특수 탄약 상태의 버프를 적용을 하는 스킬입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패시브의 추격률이 40%인데 이거를 80%까지 올려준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스킬입니다. 재장전, 강화 탄약. 뭐 강화 탄약을 부여하는 스킬이겠죠. 그러면 적 전체에게 최소 90%의 원거리 공격 데미지를 입힌다. 받는 데미지가 30% 증가한다. 이것도 두 턴 동안 지속이 되고요. 자신이 강화 탄약 혹은 특수 탄약 상태, 그리고 추격률이 40%일 시 추격률이 80% 증가한다. 자신의 강화 특수 탄약 상태를 제거한다. 자신에게 강화 탄약 상태를 부여한다. 그러니까 두 번째 스킬과 세 번째 스킬은 제닌마이의 스킬의 형태를 나누는 스킬이죠. 뭐 가쿠간지한테 튜닝이라는 스킬이죠. 그 튜닝이 두 가지 스킬로 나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지간해서는 강화 탄약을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솔직히 행동 제한을 사용하는 경우보다는 받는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경우가 더 많이 사용을 할 것 같기도 하고, 애초에 보면은 강화 탄약 스킬들은 전체적으로 전체 공격을 가하지만 특수 탄약 같은 경우에는 단일 공격을 가하기 때문에 범용성으로 보나 어디로 딜적으로 보나 강화 탄약을 많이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필살기 말버릇을 좀 고쳐줘야겠네. 지정 적에게 최소 300%의 원거리 공격 데미지를 입히고 최술 100%, 술식 50%의 복합 데미지를 입힌다. 지정적이 받는 데미지가 80% 증가한다. 두 턴 동안 지속이 되고요. 추격률이 100% 증가한다. 그러니까 확정적으로 아군이 공격을 했을 때 추격을 한다는 거겠죠. 두 턴 동안 지속이 되고 최대 6번까지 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받는 데미지 증가가 전부 다 두 턴이에요. 전부 다 두 턴인데 가장 받는 데미지 증가량이 높은 게 필살기죠. 그러면은 최고점을 보기 위해서는 필살기가 먼저 나가고 나서 이제 다음에 아까 30%였던 세 번째 스킬 3스가 나가야지 최고점을 볼 수가 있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거 있죠? 추격률이 100%로 증가한다. 추격률이 100% 증가한다. 그러니까 확정적으로 추격을 한다는 거잖아요. 6번 동안. 근데 아까 보셨지만 추격에 강화 탄약 상태일 시 적 전체에게 데미지를 가하고 받는 데미지가 30% 증가한다 라고 돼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우리가 제닌 마이가 필살기를 쓰고 나서 만약에 우리 팀 세 유닛이 공격을 해요, 한 명을. 그렇게 되면은 추격이 3번이 발동이 되겠죠. 100% 발동이니까. 추격이 3번이 발동이 되면서 받는 데미지가 90%가 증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거 저도 써보지는 않아서 써보거나 이제 저도 뭐 영상을 찾아보진 않았어요. 근데 설명만 읽었을 때는 약간 그러지 않을까 하고 지금 설명을 말을 하는 건데, 일단 글만 텍스트만 봤을 때는 필살기를 쓰고 나서 우리 팀 아군 3명이 공격 관련 스킬로 때릴 경우 추격이 3번이 발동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은 30%, 30%, 30%가 중첩이 되고, 두 번째 턴 때 마이가 3수를 쓰면은 30%가 추가로 중첩이 되고, 이제 우리 팀이 공격을 쫙 할 거잖아요. 그때 최대로 쌓으면은 뭐 두 번 정도는 더 쌓을 수 있겠죠. 두 번 정도 더 쌓는다고 가정을 하면은 30%, 30%에서 60%가 추가로 쌓이겠죠. 추격 5번에 3스 1번에 필살기 1번, 총 합치면 150 플러스 30 플러스 80이니까 260%, 받는 데미지가 260%가 증가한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적용이 되는지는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저도 아직 사용을 해보질 않아서 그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이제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테스트는 뭐 솔직히 제닌마이를 제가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적당히 한 100까지만 레벨을 올리도록 할게요.
ま、あの落ちこぼれよりマシか。成長ね。修行は特に修行は
이제 강화를 얼추 했습니다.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早くしなさい。置いてくわよ。厄介ね。
最善の一手を常に考えろ。
일단 필살기를 해야 그 다음부터 중첩을 정확하게 볼 수 있으니까 필살기 전까지는 좀 빠르게 넘길게요.
教育の時間だ。
カバーお願い。さよなら。
자, 방금 유타 공격에 추격이 터졌거든요.
相手の動きを観察しろ。
그죠? 3스로 인한 받는 데미지 증가 30%가 있고, 지금 보시면은 추격으로 인한 받는 데미지 증가 30%가 추가로 붙었죠. 이렇게 보면은 3스나 이제 그런 command skill로 발동되는 받는 데미지 증가와 추격에서 증가하는 받는 데미지 증가는 중첩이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さよなら。有効射程。有効射程。有効射
방금 여기서 봐야 될 게 있어요. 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자, 방금 추격이 여러 번 터졌죠. 추격이 3번 터졌을 거예요. 받는 데미지가 20%가 1수로 2단계 들어갔고요. 야가 공격에 추가타, 유타 공격에 추가타, 지금 토우지 공격에 추가타. 지금 추격이 3번이 발동돼서 받는 데미지 증가가 3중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받는 데미지 증가 90%에 1세에서 110%가 현재 중첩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공격 횟수에 따라서 중첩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필살기가 찼거든요. 그럼 이론상 가능한 게 받는 데미지 증가가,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야가를, 이게 환속성이잖아요. 환속성이면 이제 야가가 환속성이니까 보통 야가를 그냥 들고 왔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근데 야가를 들면은 솔직히 제닌마이를 최대로 중첩을 할 수가 좀 힘들긴 하거든요. 우리가 뭐 최대 중첩도 중첩이지만 기본적으로 환속성 덱, 나중에는 이제 속성 던전 같은 게 생기는데 그럴 때 환속성 덱을 쓸 수가 있으니까 제가 지금 환속성으로 다 짜온 거거든요. 야가 지금 마이, 유타, 토우지 다 환속성이죠. 이 기준으로 내가 이제 최대로 중첩을 한번 쌓아볼게요. 그러니까 현실성 있는 덱이죠. 1 버퍼, 1 debuffer, 2 딜러, 이런 그나마 가장 보편적으로 쓰일 만한 현실성 있는 덱에서 중첩이 최대 얼만큼 쌓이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では教育の時間だ。
血の教えてあげる。有効射程よ。さよなら。
자, 지금 필살기를 쓴 턴이죠. 필살기로 인한 80% 데미지 증가, 30% 추격, 그리고 30% 추격. 지금 유타 공격 추격, 토우지 공격 추격이죠. 제가 지금 게이지가 없어서 그냥 1수로 하지만 필살기를 썼다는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현재 140%에서 170%가 될 거고, 여기서 강화 탄약 이거를 쓰면은 200%가 될 거고요. 그럼 여기서 유타 공격으로 갔을 때 230%가 될 거고, 토우지가 공격을 했을 때 그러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대 중첩을 쌓았을 때 누구 딜을 빡세게 넣을 거냐. 뭐 만약에 유타가 아니라 다른 애가 들어가도 마찬가지예요. 2 서포터, 1 debuffer, 1 딜러를 할 경우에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에는 메인 딜러의 공격을 가장 강하게 넣는 형태잖아요. 뭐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유타가 공격할 때는 적이 받는 데미지가 200%가 증가한 상태가 되고요. 토우지가 공격할 때는 230%가 증가된 상태에서 지금 공격을 하게 될 거예요. 이제 한번 천천히 볼게요.
有効射程 よ。
이렇게 해서 170%가 됐어요.
カバーお願い。
이렇게 하면 200%가 되고요.
さよなら。
여기서 230%가 됐죠. 그럼 이제 토우지가
すべて問題なし。
그나마 좀 현실성 있는 덱으로 야가, 마이, 유타, 토우지를 가져갔을 때 기준으로 볼게요. 근데 야가는 일단은 이스 3번, 필 1번인데 필살기 게이지가 지금 안 모일 것 같아서 테스트 할 때는 그냥 이스 3번 그리고 그냥 킥 1번으로 할게요. 이스 3번, 킥 1번으로. 그래도 어차피 마이 패시브 터지는 건 똑같으니까 이스 3번, 킥 1번 기준으로 한번 딜 차이를 볼게요. 일단 마이가 있을 때입니다.
授業を始めよう。
血の引き方教えてあげる。さよなら。さよなら。
자, 지금 필살기랑 추격 2번.
さよなら。カバーお願い。有効射程よ。
すべて問題なし。殺す。
자, 이번에는 마이 대신에 자, 가쿠간지를 넣었을 때 기준입니다. 뭐 사실 다른 애 넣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보다가 모모랑 가쿠간지 중에 고민을 했는데 일단 수치상으로는 가쿠간지가 더 높기 때문에 그냥 더 높은 애 기준으로 그냥 보려고 가지고 왔고요. 아까랑 동일합니다. 야가 이스 3번 중첩 되고요. 가쿠간지는 최대로 중첩을 할 거고 토우지 기준으로 딜을 보겠습니다. 보면은 야가 3중첩까지 지금 됐죠. 그리고 적 보면은 가쿠간지께 지금 하나, 둘, 셋 중첩이 됐죠. 뭐 이번이 마지막 네 번째 중첩이 됩니다.
任せろ。
저 토우지 기준으로 똑같이 마통자 키고 갑니다.
暗い。すべて問題なし。殺す。
자, 이렇게 많이는 못 보여드렸는데 그나마 현실성을 고려해서 두 가지 타입으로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SR 야가와 마이, 유타 토우지를 넣은 덱과 SR 야가, 가쿠간지, 유타 토우지를 넣은 덱, 이렇게 사용을 해봤습니다. 뭐 사실 환속성 덱이라고 보려고 뭐 사실 속성에 상관없이 그냥 넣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실 조금 더 고점이 높은 덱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불완전 영역전개 메구미가 없고 제가 지금 debuffer 기준으로 명확하게 구분을 해드리기는 좀 힘든데, 일단 환속성 기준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debuffer다. 근데 대신 생각을 조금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최고 딜을 뽑기 위해서는 필살기를 쓰고 나서의 공격 횟수기 때문에 얘 마이는 무조건 맨 앞이나 그 뒤에 가야 되는데, 어지간해서는 야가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야가가 맨 앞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죠. 뭐 야가가 이제 버프로 보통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일심동체를 터뜨리기 쉬워서.
근데 만약에 이제 그런 식으로 덱을 짜시는 게 아니라면은 마이는 가장 앞에 있는 게 사실 스택 쌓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덱에 따라 다른 게 마이가 가장 앞에 있어도 만약에 뒤에 있는 게 모모 같은 애다. 모모는 어찌됐든 버프를 중첩시키는 거기 때문에 걔가 앞에 있든 뒤에 있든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캐릭터에 따라서 얘는 뭐 첫 번째가 될 수도 있고 두 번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지간해서는 그 두 자리에서 안 벗어날 거예요. 첫 번째든 두 번째든. 그리고 뭐 이론상 가능한 거는 뭐 패시브 5중첩에 필살기 한 번에 3스 한 번인데 그렇게까지 중첩을 해서 솔직히 때리기는 너무 제한되는 상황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나마 현실성으로 보려면은 패시브 4번에 필살기 한 번에 3스 한 번 이렇게까지가 될 것 같네요. 그렇게 되면은 230%까지 중첩이 가능합니다. 뭐 딜량은 아까 보셨다시피 아시겠지만 동일한 버프 기준으로 봤을 때 가쿠간지가 4중첩을 해봤자 마이가 패시브 4, 3스 1, 필살기 1 이 중첩을 이길 수는 없다. 뭐 사실 뭐 수치상으로 봐도 가쿠간지가 못 이기긴 해요. 그냥 제가 비교를 하려고 가져다 드린 거지 가쿠간지가 못 이겨요. 근데 가쿠간지는 범용성이 좋죠. 그냥 걔는 뭐 굳이 필살기를 먼저 쓰고 이런 사전 준비가 필요 없고 그냥 특정 스킬만 쓰면 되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쓰기는 마이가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이가, 그러니까 가쿠간지 같은 경우에는 주력 소모가 너무 커요. 3스를 4번을 써줘야 되는데 3스 한 번당 주력을 25나 사용을 해요. 그러면 4번을 쓰려면은 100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3턴 동안 30을 회복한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가쿠간지가 70의 주력을 가지고 있어야 그게 가능합니다. 아니면은 뭐 카이토를 데리고 가던지요. 환속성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체술 딜러가 많아요. 체술 딜러가 많기 때문에 솔직히 카이토를 데려갈 수가 없습니다. 카이토를 데려갈 수가 없어서 환속성 기준으로 보면은 가쿠간지보다는 마이가 훨씬 좋을 것 같고, 뭐 제가 안 가지고 있는 몇 개의 캐릭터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는 SR 야가나 뭐 가쿠간지, 모모 뭐 이런 애들에 비해서는 사용을 하기는 조금 까다롭지만 사용을 잘 한다면 정말 좋은 debuffer가 될 수 있다. 개인적으로 가장 큰 메리트 중에 하나로 느낀 거는 사용을 하면서 주력이 부족해서 뭔가 못한다라는 느낌은 별로 받지 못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사용하기가 힘들지도 않아요. 당장은 뭐 쓸데가 있진 않지만 나중에 속성 던전이 나오면은 자주자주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여튼 오늘은 이번에 저도 얼떨결에 먹은 SSR 마지막 한 발 제닌마이 얻은 김에, 얻었으니까 또 알려드려야죠. 얻은 김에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